대가리 더 꺾어야 돼. 시험 정답지 다 듣고.
그 약간 그리고 저는 제가 느낀 게 나는 내가 재밌다고 생각하는 것을 뭐든 다 열심히 하구나.
처음 오디션 때 진다. 처음 오디션 때 진다. 이거 중간에 클릭 클릭 해야 되는데.
아니, 클릭 클릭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슈퍼스타에 참여하기 전 전 흥미, 수학에 대한 흥미도 의지도 없는.
아, 너무 긴장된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슈퍼스타 탄생의 자리를 찾아주신 우리 귀빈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우리 여러분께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진행 맡은 엠씨 딩동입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어, 수학 포기자들, 네, 바로 수포자들의 수학 실력 향상 이월 프로젝트, 우리는 슈퍼스타 육 개월간의 그 대장정의 끝이 다 달았습니다. 다섯 명의 수포즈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그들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있는 부모님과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뜨거운 박수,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많은 성적 향상과 그리고 또 많은 것들을 이뤄냈습니다. 저 역시 이들의 선배입니다.
바로 저도 수포자거든요. 저 때는 그랬거든요. 왜 영희와 철수는 항상 달리는 속도가 다를까? 왜 소금물은 왜 맨날 누가 섞는 걸까? 분수는 누가 만들었을까? 그런데 이들은요, 육 개월 동안 엄청난 성적 향상과 그리고 많은 변화된 모습에 관계자분들은 크게 놀래고 감탄을 이뤄냈습니다. 수포자들이 성장해가는 국내 최초 중학 수학 리얼 예능 최종 미션을 앞두고 있죠.
수학에 대한
중간에 없어, 없어 보였던 거잖아. 저는 왜 감동 그런 게 없을까요?
누가 잘하고 이 중에 누가 일 등이 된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는요, 모두 칭찬하고 축하를 해야 되는 자리라고 네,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우리들의 슈퍼스타입니다. 우리들의 슈퍼스타입니다. 아, 아, 야, 대단합니다. 어, 진짜 슈퍼스타가 아니라 슈퍼스타 맞네요. 맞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지난 육 개월에 어, 슈퍼스타를 촬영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 어떤 순간이 있을까요? 네, 현민.
그 아, 아, 아? 아, 네.
네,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제가 <laughs> 제가 <laughs> 아, 할게요, 할게요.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 자, 그렇죠. 그래요. 네.
제가 그 기린 이렇게 배 대가지고 이렇게 막 쭉 하는 게 있었거든요.
어, 네.
기어 세컨 하면서 막 저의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끝까지 갔던 그게 저한테 가장 가장 에? 가장 인상 깊었어요.
네. 어, 처음에 제가 영상으로 현민 군을 만나봤을 때는 너무나 소극적이고 그리고 부끄러움이 많은 친구라 생각했었는데 제가 질문을 딱 던졌을 때 제일 먼저 대답을 할 거라고는 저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아. 자, 또.
저요, 저요.
네. 네. 네.
저는 지문으로 해가지고 시간초 재는 게 있었거든요. 문제 푸는 거.
빨리 좀 해줘.
A는 사, B는 이, C는 삼.
일 등은 누구죠?
잘했어.
근데 그때 저랑 유찬이가 일 초 차이로 <laughs> 이겼던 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기억에 남습니다.
네. 네, 하유찬 군 어때요? 지금 은혜 누나가 얘기했던 것들이 지금 기억이 나요? 지금 기억이 나요?
아니요.
<laughs> 네, 네. 누구한테는 기억이고 누구한테는 추억이었습니다. <laughs> 네, 자, 그래요. 네, 네, 하유찬.
어, 저는 맨 처음 편이 가장 기억나는데요.
네.
그때 제가 일 등을 했었는데 그때는 벌칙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때 제가 백화초의 전설을 만들어내지 않았나.
이게 말이 되냐고!
어, 아, 좋습니다.
사랑해.
네, 아, 그래요. 자, 어, 가장 큰 위기는 어떤 순간이었나요?
가장 큰 위기라.
네.
위, 뭐지?
형은 모든 순간이 위기야.
어, 지금 벌써부터 네, 신경전 들어가네요. 네, 형은 모든 순간이 위기야.
아, 그 저도 중간 그때요. 원래 솔직히 그 일, 이 등 할 줄 알았거든요.
네.
아, 근데 보니까 사 등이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가지고 좀 이제 좀, 수, 어, 좀 슬펐어요.
어, 일, 이 등 할 줄 알았는데 사 등이어서 슬펐다.
공부 잘했었는데 그때 이제 머리가 좋아서.
네. 어, 그래요. 자, 네, 또, 또, 네.
근데 저는 진짜 애들보다 더 억울한 게 저는 꼴등이었거든요.
어.
네, 저도 정말 가서 열심히 하고 출석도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네.
촬영하면서도 맨날 밤에 가고 그랬는데, 네, 그거에 비하면 정말 애들보다 더 충격을 받아가지고 많이 울었습니다.
네. 네, 어, 그래요. 네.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아마 많은 기억들, 많은 추억들이 네, 주마등처럼 지나갈 텐데요. 네.
지금 <clears throat> 굉장히 마음이 많이 설레요. 사실은 십이월 십사일에 저 다섯 명의 친구들을 만났었는데 어, 키만 자란 게 아니라 너무나 많이 성장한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수학 성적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이따 뭐 저희가 오늘 심사하는 기준은 어, 여러분들이 육 개월 동안 학습을 했던 태도, 그리고 결과, 과정. 이제 오늘 사실은 어, 점수차가 지금 굉장히 좀 많이 이렇게 있는 거는 다 너무너무 비슷해요.
최선을 다해 시험을 꼭 잘 보겠습니다. 화이팅!
끝까지 문제 풀자. 김영민 화이팅!
다영아, 화이팅!
하던 대로 하면 되죠.
일 등 해야죠. <laughs>
그래서 오늘 하루 결과로 사실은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순위가 다 바뀔 것 같아요.
최종 미션 일 등은요.
아, 뭐야!